샷!
와, 잘 쳤어.
야, 준상 기가 막혔다.
올라갔나?
아니, 퍼터 주세요. 갑니다. 했어, 퍼터 할 때.
가비.
샷!
야, 오.
자, 준혁아 쳐.
샷!
좋다.
너무 많이 갔다.
까비. 오케이. 어림없어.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혹시?
Good shot!
야! 아, 안 굴러요?
이 그림이 시작그림이 아니잖아.
아니.
아, 이쪽 코스가 시작 코스가 아니에요?
아, 오늘 언더파 못 치겠는데? 베스트가 3오바 사실.
나 베스트 7 교봐. 됐다.
나이스.
나이스.
간다.
1m만 더 내려고.
나 각도 좀 봐줘봐.
이건 괜찮겠다.
살짝 잡아줄게.
오, 들어갔다, 준상.
아, 그래?
오, 완전 멀리 갔어.
그래?
아이고.
그건 뭔 샷이야 저거는?
탱크 났어, 나야말로.
나이스.
너 왼쪽 약간 봐야.
가나요? 아, 까비.
아, 오케이. 길지만 오케이. 선생님 준상이 신뢰가 있으니까 오케이 줄게.
이거 긴 거 맞아?
샷.
아,
질 맞아서 나도 짧아.
좋다.
잡혔지?
붙었어.
나
아깝다.
내가 잘못 친 거야?
아니요.
잘 탄 거야.
약간 덜 봤나 봐 그냥.
아니, 왼쪽 있다고 얘기했잖아.
잘 쳤는데.
현영 내 거 눌려 있지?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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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코스대로.
코스대로.
야, 플레이어인데?
6번을.
78이니까.
와. 이겨내야 돼 여기서. 롱 퍼트!
나이스
Nice 파!
와.
파!
6%!
Good shot.
Good shot.
아!
오, 뷰티. 가나요?
아직.
아, 세다. 또 미안해요.
내리막. 가자. 혼자서 뭘 폴짝폴짝거리냐 저기서.
더 가야 돼.
아쉽다 추워.
1.
왼쪽에 있긴 한데 많지가 않아.
통통 튀면서 왼쪽으로 기었어.
근데 그거는 순간 자기 감인 건가? 퍼센트는?
그렇지.
뭐야 이거?
응.
아니 원래.
응, 에임 포인트. 나이스.
나이스 파!
와, 퍼팅 좋아졌다 진짜.
네. 멋있.
여기 나무가 좀 애매한 데 있다 여기.
오, 잘 쳤어 나. 붙는 거 아니야?
자, 오 붙었다.
와, 6%!
와, 완전 붙었어 준상. 가나요?
야, 2% 치고 많은데?
잠깐만 나가서 찍고.
빠진 옆선에 쳐야 돼요? 아니면?
그립 길이 괜찮지 지금?
응.
네.
좋아. 네.
Good shot!
샷.
샤, 좋다.
나이스.
좀 써?
볼게요. 다른 데로 넘어가.
Nice! Nice 파!
꽂으면 돼요. 샷.
샷.
아, 형 거 거리 안 나요.
내 채 무시하지 말라고.
잘 쳤지?
칠 거야.
내 채 무시하지 마.
나 부신을 안 가져왔어. <laughs> 거리가 뭐 몇인지 모르겠어.
되지?
어, 그래.
감사합니다.
오, 센데?
야야야야야야야.
센데?
삼각대 샷이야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샷.
현영. 네. 열심히 했어요. 네.
게임을.
게임을. <laughs> 그래 치는 것 봐, 아주.
오케이.
그죠.
아주 소녀 같은 친구야.
이제 젖어가지고 안 굴러.
약하게 들어왔어. 임팩이. 아.
아니 아까 저거. 네, 알겠습니다.
그렇긴 해.
야, 역시 준상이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쳐야.
Nice.
애매하긴 해.
어.
샷.
피니시 멋있다. 나이스. 유프로의 버디 펫. 나이스 버디! 나이스!
맞으면 안 되는데 나무가 이상한 위치에.
준이 가로로 찍은 거지 이거?
오늘.
응. 와,
똑같이 간다.
자!
와, 개 이쁜 페이드다 이거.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잘 갔어요.
가자.
오, good shot. 잘 쳤다.
가자. 고!
잘 쳤어. 와, 갑자기 살아났는데?
오.
나이스 버디!
하나 잡았다.
나이스 버디!
알려면 아, 이게 25냐?
나는 너무 많이 보고 쳤어.
20억짜리 화장실. 와.
건축을 멋있게 하셨다.
멋있다.
네, 일단 이거 찍어주세요. 건축가.
김.
오, 잘 쳤어. 와, 이 형 샷감
샷!
나이스.
살아났어.
샷.
좀 더 돌아라. 좀만 더. 아, 나이스.
Nice on!
설마.
아, 까비. 나이스 파. 피디님 갔다가 약간 오르막으로 가나요?
샷.
샷.
와우, 멋있다.
너무 잘 맞았는데? 나이스.
바람이 있나 보다.
바람이 있는 것 같아.
조금씩 짜있네. 방향 좋아.
괜찮아, 나 빼지, 나 빼지.
방향 좋아.
살짝 샷.
오, 좋다.
오.
준상 잘했어.
아, 해원 리조트죠? 맞죠?
아, 당겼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아, 생각 없이 쳐야 되는데 이게 톡 쳐야 되는데.
생각.
준상 좋아, 상승세 좋아, 준상.
위험하다.
왼쪽 뭐죠?
아,
오케이.
샷.
샷. 와, 진짜 좋다, 야.
공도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뽕이 빡 나가는 거야.
진짜 좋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laughs> 얘는 왼쪽이야. <laughs> 다 나갔어, 형이.
가지고 찾아야겠는데?
들어가.
오케이.
예.
나이스 파.
수고했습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아, 준상 후반샷 좋았어. 진짜.
좋았다.
잘했어, 준상.
그건 몸이 확 도는 느낌이 난다.
그래.
그치?
응.